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어, 여러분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저는 요즘에 걸음을 멈추는 날이라는 노래를 너무 좋아서 요즘 매일 듣고 있어요. 저는 좋은 노래 있으면 거의 질릴 때까지 무한반복 듣는 타입이어가지고 어, 계속 듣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떠오르는 일화가 있어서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얘기는 제 대학생 때 얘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가수 나얼 아시잖아요? 어, 나얼이라는 가수가 뭐 지금은 얼굴 없는 가수는 아니지만 방송에 거의 나오질 않잖아요. 이천 년대 초반에 실제 얼굴 없는 가수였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는 길에서 음악이 끊이지 않고 들리던 시절이었는데 어, 동네 한 바퀴 돌면 어떤 노래가 유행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거리가 좀 삭막한 느낌이 드는 건 거리에 Bgm이 없다는 게 큰 차이점 아닐까요? 그때 거리에서 우연히 듣게 된 그 노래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노래는 브라운 아이즈라는 얼굴 없는 가수의 벌써 일 년이라는 곡이었어요. 보통 노래를 들으면 처음에는 생소하고 그러다가 점점 좋아지게 마련인데 전주부터 아, 이 노래 좋아 이 정도가 아니라 와, 미쳤다 이 느낌. 하루 종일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한 달 이렇게 들어도 노래가 안 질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도대체 누가 부른 거야? 근데 그 어디에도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지금처럼 손쉽게 다양한 정보를 찾을 순 없는 시대였어요. 지금이야 가수 개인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정보의 바다인데 그때는 기껏해야 싸이월드, 더구나 신비주의 컨셉 연예인들은 그런 것도 안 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했지만 뭐 어쩔 수 없이 궁금한 채로 노래만 줄창 들었죠. 그러다가 어, 한 오월 정도였던 것 같은데 날씨가 춥지도 덥지도 않은 정말 화창하고 정말 좋은 날. 학교 전체 축제는 아니고 예술대 내에서 벌어지는 예대 체육대회 같은 걸 하는 날이었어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 예술학부 내에 시각디자인과, 공예과, 서양화과, 동양화과 이렇게 과들이 있는데 어, 같은 건물 로비를 공유하기 때문에 친하진 않아도 얼굴은 안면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미대가 밤샘 작업 같은 게 많기 때문에 학교에서 밤새고 작업하고 다음날 로비에서 컵라면 먹고 학교 체류 시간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뭐 친해진 사람도 좀 있고 학과끼리 은근한 경쟁도 하고 그런 관계. 근데 체육대회를 하니까 뭐 축제 같은 날이었죠. 농구나 피구 이런 거 하는데 뭐 처음에는 좀 응원하는 척 하다가 사실 저나 친구들은 경기 승패보다는 야, 끝나고 뒤풀이까지 남자, 거기에 관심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 경기를 하는지 누가 이기는지 전혀 관심도 없고 운동장 스탠드 같은 데 앉아서 뭐 먹으면서 그냥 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계주 같은 걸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뭘 하거나 말거나 그 분위기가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수업 안 하고 노는 날이니까. 그리고 스피커에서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라운아이즈의 벌써 일 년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노래 진짜 좋지 않냐? 아, 왜 질리지가 않지? 그랬는데 동기 중에 한 명이 손가락으로 누굴 가리키면서 저 사람이 브라운아이즈라는데? 그래서 무의식 중에 시선을 돌렸는데 동글동글한 머리 짧은 남학생이 계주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뛰고 있었어요. 제 기억에 위아래 같은 색, 하늘색 같은 체육복 입고 뛰는 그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 이러면서 황당한 표정으로 동기를 봤죠. 장난하지 말라고. 나 진심 이 노래 좋아해. 그러니까 장난치지 마. 그랬더니 진지하게, 아니 농담 아니고 진짜 그렇게 들었다니까? 몇 학번 누구 선배가 자기 친군데 이번에 우리 학교 왔다고 그렇게 얘기했어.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선배를 제가 아는데 그렇게 쓸데없는 말을 지어낼 사람이 아닌데 이상하게 왜 그랬지? 이러면서 믿을 생각이 진심 단 일 퍼센트도 없었어요. 아니 왜 저렇게 쓸데없는 헛소리를 진지하게 하지? 그렇게 철저히 무시하고 시간이 흐르고 체육대회도 끝이 났죠. 운동장에 있는 동안 그 동글동글 남학생은 드문드문 계속 보였어요. 이제 해가 좀 뉘엿뉘엿 지고 예대 앞쪽에 돌담이라고 불리는 돌로 만들어진 지대가 있었어요. 거긴 바닥이랑 난간 모두 돌로 만들어져 있는 평지였는데 꽤 넓은데 딱히 용도는 없는 곳이라 공강 때 두런두런 서서 이야기도 하고 오며 가며 들르는 쉼터 같은 곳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행사 때 뒤풀이 장소로 쓰기도 하고, 이런 거 대체 왜 만들어놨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학교를 생각하면 딱 그곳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요. 해가 지던 방향, 노을 질 때 그라데이션 되던 하늘빛, 그리고 바람 불던 거, 약간의 소음에서 멀어지는 공간, 그런 아련한 그런 추억 속에 딱 그 돌담이라는 장소가 있어요. 그곳에서 뒤풀이가 시작이 됐어요. 삼겹살 파티를 했는데 예대 각 과들이 큰 돌이랑 석쇠판 같은 걸로 정말 급조된 불판에 삼겹살을 구워서 먹으면서 이 팀 저 팀 옮겨다니기도 하고 각 과별로 구호 외치면서 경쟁도 하고 그렇게 뒤풀이가 무르익었고, 그러다 보니까 노래 잘하는 애들 한둘씩 노래도 시키고 뭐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저쪽 편에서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누군가한테 노래하라고 노래 노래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바로 옆 무리에 아까 그 동기가 말했던 그 동글동글 남자가 이-, 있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 말을 귀담아 듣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완전히 잊고 있었는데 그때 다시 눈에 들어왔던 거죠. 그래서 아, 저 사람이 노래를 좀 잘하긴 잘하나 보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아무리 노래를 시켜도 이 사람이 계속 사양하는 거예요.
그게 시간이 꽤 흘렀어요. 극구 안 하겠다고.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난처해 보이기도 하고 안 들어도 되니까 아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안 하겠다는데 왜 이렇게 시키나? 저를 포함한 우리 과 사람들은 그만해 이러기도 하고. 근데 남학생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일어나더니 노래를 하는데 남행열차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뭐야 나얼이라며 아이 그만해라! 주변에서도 에이 막 이러는데 잠시 후에 기절초풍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남학생이 벌써 일 년에 그 후렴구를 불러버린 거예요. 그 장소가 지붕이 없는 완전히 뚫린 야외에 그 여러 개의 과가 모여 있었고 고기에 술에 엄청 어수선하고 시끄러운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그 순간 노이즈 캔슬링 된 것처럼 주변 소음이 삭제되고 그 목소리만 귀로 쏙 들어오는데 그건 절대 절대 거짓일 수가 없는 원 가수의 목소리인 거예요. 당시 전 그 노래가 너무 좋아서 무한 반복으로 들었기 때문에 정말 바로 알 수가 있었어요. 다 듣고 놀란 것도 아니고 그냥 첫 음절 듣는 순간 알았어요. 아, 저 사람이 진짜 나얼이 맞구나. 와, 내가 그렇게 궁금해하던 사람이 티비 화면도 아니고 내 눈앞에서 돌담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거죠. 제 인생 살면서 고막을 가장 최대치로 활성화했던 순간 아니었나. 근데 이상하게 진짜 가수라는 걸 확신하고 나니까 오히려 더 못 시키겠는 거예요. 진짜 너무 간절하게 더 듣고 싶은데 더 하라고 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 근데 다 같은 마음인지 더 요구하는 사람 없이 그렇게 짧은 에피소드로 지나갑니다. 알고 보니 새 학기에 저희 학교로 편입을 했던 거였어요. 저는 정말 그날이 그 사건으로 인해 반전의 하루였고 지금도 정말 생생하게 기억나는 대학 시절의 추억이 되었어요. 그 사건이 없었다면 기억에서 잊혀졌을 날이었을 텐데 그로 인해서 엄청 특별한 하루가 되었던 거죠. 근데 그 후로도 브라운아이즈 노래를 정말 꾸준히 좋아했는데 왠지 모르게 가수랑은 분리가 되는 것이 학교에서 물감 묻은 앞치마 입고 어슬렁 걸어가는 거, 로비에 친구랑 앉아있는 거, 매점에 줄 서 있는 거 등등 그렇게 자주자주 보다 보니까 엄청난 가수가 아니라 그냥 서양화과 나얼 이렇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 후로도 잘 기억은 안 나는 걸 보니까 그랬던 모양이에요. 굉장히 학교 생활에 성실했던 것 같아요. 그 후 저는 휴학을 했고 몇 년 후에 동기들 졸업 전시회를 갔다가 일방적인 인연의 마지막으로 나얼님의 졸업 작품을 봤죠. 그 그림이 정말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후회되는 건 그때 그 그림을 샀어야 된다. 이렇게 대학 시절 우리 학부 학생 그리고 대가수 나얼이 분리되는 일화를 풀어보았어요. 지금도 나얼의 노래를 즐겨 듣는데 그때 학교에서 보았던 그 남학생과 미디어에서 보는 그 가수 나얼이 정말 같은 인물이었나?
이런 생각이 가끔 듭니다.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고 생각했는데 끌어내보니 제 머릿속에 꽤나 세밀하게 그려지더라고요. 아쉽게도 그 돌담은 허물어지고 새로운 건물이 들어서서 그곳을 다시 찾을 순 없게 됐어요. 좀 슬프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저의 기억을 박제해 보았습니다. 긴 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